존경하는 홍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6.13 지방선거에 강원도의회 의원으로 출마한 기호 2번 자유한국당 신영재입니다. 이번 6.13 지방선거는 강원도 그리고 우리 홍천군의 일꾼을 뽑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강원도에서 우리 홍천군의 몫을 당당하게 챙겨낼 수 있는 힘있고 능력 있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저는 홍천군 의회 의장을 지내면서 우리 홍천군의 문제와 또 강원도에서 우리 군의 몫을 챙겨낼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한 일꾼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에 재선 의원으로 출마하게 됩니다. 반드시 재선 의원이 되어서 우리 홍천군의 몫을 강원도에서 당당하게 챙겨낼 수 있는 역할을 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 출마하면서 우리 홍천군 그리고 강원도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늘리고 어르신들의 일자리에 대한 처우 개선을 더 확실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초중고교 미세먼지 사업이 절실합니다. 우리 어린 학생들의 건강을 챙겨내기 위한 미세먼지 저감 사업 반드시 실천해내겠습니다. 또한 구체적인 사업으로 대기 측정망 설치를 해야 됩니다. 대기 측정망 설치 사업을 통해서 우리 홍천군의 대기질이 얼마나 오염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우리 국민들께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안전한 문화를 위한 홍천 소방서 신축 이전을 추진하겠습니다. 현재 소방서는 신축된 지도 오래되고 여러 가지 불편사항이 많습니다. 반드시 이전되어서 우리 홍천 국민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소방서 이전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장애인 체육시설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우리 강원도에서 예산이 확보되어서 조기에 완공될 수 있도록 열심히 예산 확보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대군인 정착 지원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제대 후 마땅히 직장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반드시 제대 군인들이 우리 지역에 잘 정착되고 적응하는 사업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국민이 될 수 있도록 사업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홍천군 재래시장 전국 규모의 큰 시장이었습니다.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홍천군 재래시장이 전국 규모의 자랑할 수 있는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홍천 군민과 함께 열심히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많은 공약을 통해서 우리 홍천 군민과 소통하면서 지역사회 발전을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동서고속도로 개통 이후에 국도 44호선 주변 지역이 많이 침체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안타깝게 생각한 저는 우리 홍천군 국도 44호선 지역 발전을 추진하기 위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이 조례를 통해서 이 지역이 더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산 확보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재선 의원이 되면 이 사업이 적극 추진될 수 있도록 예산 확보 그리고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지역 홍천 발전을 위해서 이미 홍천 군민께 검증된 사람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군의회 의원 2번 그리고 홍천군 의회 의장을 지내면서 우리 홍천군의 문제를 강원도에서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바로 기호 2번 저 신영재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도 일할 수 있는 젊은 그리고 능력 있는 저 신영재가 우리 홍천군의 문제점을 정확히 진단하고 강원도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마리를 찾고 또 더불어 함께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봉에서 저 신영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이번 6.13 지방선거에서 기호 2번 자유한국당 신영재 후보에게 강원도 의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꼭 여러분들의 보답을 하겠습니다. 기호 2번 신영재 기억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